방금 뭐 하려 했지? 이 말 요즘 부쩍 늘지 않으셨나요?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뭘 꺼내려 했는지 생각이 안 나고 휴대폰을 찾다가 휴대폰 손에 들고 있는 걸 보고 놀란 적도 있으시죠? 그냥 건망증일까요? 아니면 뇌가 보내는 경고일까요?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들 하죠. 하지만 모두가 겪는 자연스러운 노화와 병적으로 나빠지는 뇌 건강은 완전히 다릅니다. 해마가 줄어든다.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핵심 부위. 서울대 병원 정선우 교수는 말합니다. 건망증이 일상생활을 방해한다면 그건 이미 뇌 건강 문제로 봐야 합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후 사람의 뇌는 매년 0.5에서 1%씩 해마가 줄어들고 그로 인해 단기 기억력이 눈에 띄게 저하된다고 합니다. 방금 뭐 하려 했지? 는 경고 신호입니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차 하는 순간 무언가가 사라진 것 같은 느낌. 이게 반복되면 뇌의 기능은 점점 퇴화됩니다. 그중 특히 주의해야 할 상태는 바로 MCI, 즉 경도인지장애입니다. 이는 치매의 전 단계로 50대, 60대 사이 가장 흔히 발견됩니다. 서울아산병원은 경고합니다. MCI 환자의 10에서 15%는 매년 알츠하이머로 진행됩니다. 기억력을 해치는 5가지 일상 습관을 알아보았습니다. 1. 단 음식 과다 섭취. 2. 수면 부족. 3. 운동 부족. 4. 스트레스. 5. 스마트폰 과다 사용. 첫째, 단 음식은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혈당이 오르내릴 때 뇌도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둘째, 수면 부족. 잠을 자는 동안 뇌는 기억 정리를 합니다. 이 과정을 건너뛰면 기억 저장 자체가 안 됩니다. 셋째, 운동 부족. 걷기, 특히 유산소 운동은 해마를 키우는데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넷째, 스트레스. 만성 스트레스는 기억력에 치명적입니다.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해마를 파괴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과다 사용. 스스로 기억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게 되면 뇌는 점점 기억하는 기능을 잃어버립니다. 해마를 지키는 4가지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첫째, 하루 30분 걷기. 걷기만 해도 뇌혈류가 증가하고 해마가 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NIA에서도 강조하는 습관입니다. 둘째, 오메가3. 특히 DHA 성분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핵심 물질로 연어, 고등어, 들기름을 꾸준히 드세요. 셋째, 매일 일기 쓰기.
글을 쓰면 뇌의 기억 회로가 활성화되고 감정을 정리하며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뇌 훈련 게임. 단순한 암기, 퍼즐, 수학 문제 풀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뇌에 자극을 주는 것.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뇌는 사용하는 만큼 살아납니다. 늦었다고 생각되는 지금, 바로 이 순간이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기억력을 지킬 당신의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건강한 뇌, 행복한 삶을 위해 앞으로도 따뜻한 정보로 함께 하겠습니다.